안녕하세요. 솔뫼서예입니다. 오늘은 묏버들 하면 떠오르는 시조, 묏버들 가려 꺾어 라는 시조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시조는 홍랑이 지은 시조이죠. 학창시절 교과서에서도 언급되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봄직한 그런 시조입니다. 홍랑이 님인 최경창과 같이 지내다가 어, 님은 다시 한양으로 돌아가면서 어, 님과 이별하고 그 아픔을 어, 시조로 읊어서 다시 최경창에게 붙인 그런 시조라고 합니다. 예, 왼편에 보이는 화면이 홍랑이 쓴 그 시조 원문이 되겠습니다. 홍랑의 친필이다라고 전해지는데요. 아래 홍랑이라는 글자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 당시 표기에는 어, 지금은 우리가 쓰지 않는 아래 아자들이 있죠. 아의 발음이 나면서 아랫부분에 있다라고 해서 옆에 쓰는 아와 구분해서 우리가 아래 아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그 원문을 최대한 지켜서 이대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글자들을 보게 되면 어, 홍랑이 지금 어, 요 읊은 시조에 맞춰서 아주 곱게 그리고 정갈하게 에, 썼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면 어, 글자로서 어, 나타납니다. 예, 글씨체를 보면 예, 궁궐에서 썼던 그 궁체랑은 조금 비교가 되죠. 궁궐에서 썼던 궁체는 그 엄격함이 아주 예, 어, 분명한 것이라면 이 획은 그냥 선으로 쭉쭉 그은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 어, 때로는 그 가사 등에 주로 많이 쓰여졌는데, 어, 가사를 판각, 아, 책으로 찍어내곤 할 때 판각하는 사람 이 편리를 위해서 글자가 조금 각이 잡힌 듯한 그런 느낌의 이, 특징을 담아낸 그런 에, 획으로도 에, 볼 수 있습니다. 예, 글씨체를 보면 어, 궁궐에서 썼던 궁체랑은 비교가 됩니다. 비슷한 듯 하면서도 어, 기필과 에, 수필 부분에서 끝이 많이 드러나지 않고 많이 감추어서 쓴 그런 형식을 예, 취하고 있습니다. 예, 궁체는 예, 궁궐에서 썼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과 그 엄격함이 아주 에, 절도가 있는 반면, 이것은 편안하게 민가에서 쓰고 했던 이유로 조금 그런 부분에서 자유스러움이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글씨체를 어, 어떤 곳에서는 예, 민체 정자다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다음 언해본체의 정자다 이렇게 부르는 어, 곳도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서 어, 빨리 이 서예계에서 그런 명칭이 공통적으로 쓸 수가 있도록 조금 더 예, 정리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예, 민가에서 편하게 썼던 그런 어, 민체의 일종으로 정자에 가까우니까 민체의 정자다라고 부르는 것이 훨씬 예, 조금 각인이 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예, 글씨의 흐름은 홍랑의 글씨 모양만 조금 따라하고, 대신 예, 글씨가 주는 그런 조금 필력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강약을 담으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필과 예, 수필 부분에서는 조금 더 예, 분명하게 예, 필력을 표현하고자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의 자막 홍랑의 친필은 어, 다소 부드러운 그 여인의 느낌이 많이 예, 담겨져 있다면, 음, 저는 예, 뭐라고 할까요? 예, 조금 획의, 어, 획을 강조한 그런 기분으로 지금 어, 요 글을 쓰고 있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어, 글 쓰시는 분들이 궁체 외에 에, 이런 글씨도 있음을 같이 한번 예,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 또 이런 글씨가 아, 보시기에 어떨는지 괜찮다면 한 번씩 영상을 보면서 예, 따라 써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뒷 영상은 이제 편하게 음악과 함께 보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